자, 이 문제에서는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지금 1차식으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하고 그 다음에 2x 더하기 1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이 지금 x 더하기 2분의 1과 2x 더하기 1의 어떤 특징을 살펴보면 얘가 지금 곱하기 2배가 되거든요. 이게 차수가 안 바뀌고 나누는 식의 어떤 배수가 되는 경우는 이 나머지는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. 나머지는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. 왜냐하면 얘는 지금 다항식이기 때문에 다항식이고 배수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어요. 절대로 바뀔 수가 없고 이 몫이 어떻게 될 거냐면 얘가 두 배로 커졌잖아. 얘가 두 배로 커졌으니까 이 몫이 어떻게 되겠어? 얘보다 얼마 된다? 그렇지. 2분의 1배가 되겠지. 왜냐하면 얘는 항등식이니까 서로 같아야 되니까 이 나누는 수가 두 배가 커지면 몫은 다시 역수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자, 요거 좀 알고 계셔야 되겠더라. 자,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fx를 x 더하기 2분의 1로 나눴더니 몫이 몫을 알려줬네. 2x제곱 6x 더하기 4고요. 나머지가 5라 그랬어. 자, 얘는 항등식, 검산식이겠지. 자, 이랬을 때 다항식 fx를 2x 더하기 1로 나누라고 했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얘가 지금 몇 배가 돼버린 거야? 딱 두 배가 된 거라는 거죠. 이게 두 배가 안 되고 이 배수가 되지 않으면 이 나머지도 바뀔 수밖에 없어. 하지만 이런 식의 문제는 거의 대부분 배수가 되는 경우가 많겠지. 자, 두 배가 되니까 이 몫은 어떻게 되겠어? 몫은 그렇지 2분의 1배가 된다. 역수배가 된다. 그렇다면 x제곱에 3x 더하기 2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나머지는 바뀐다, 안 바뀐다? 안 바뀐다. 자, 그랬을 때 얘를 뭐라고 하자? qx라고 하자 했으니까 q2의 값을 물었으니까 x에다가 1을 대입하라는 뜻이죠. x에다 1을 대입을 해라. 그러니까 2제곱에 3 곱하기 2에 더하기 2가 되니까 4 더하기 6 더하기 2가 되겠죠? 그러니까 정답이 뭐가 된다? 그렇지, 12가 되겠더라. 여기에서 지금 나누는 식이 두 배가 되면 몫은 2분의 1배가 되고 나머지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셔야겠더라.